안녕하세요, 김정연프로입니다. 동작을 할 때 힘을 주는 방법입니다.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스윙을 들고 나서 손을 놓치는 거예요. 생각보다 이 왼손 그립을 이렇게 놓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자, 왼손 꼭 잡고 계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김정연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도대체 이놈의 백스윙 어디까지 올려야 되는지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알려드리니까 놓치지 마세요. 내가 백스윙을 들면 뻣뻣한 사람들은 조금 올라가도 되고 유연한 사람들은 조금 더 올라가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도대체 짧은 분들이야 뭐 어쩔 수 없다 치지만 큰 사람들 도대체 오바스윙은 어디고 내 스윙의 한계점은 어딘지 궁금하신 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올릴 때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 백스윙을 들고 나서 손을 놓치는 거예요. 생각보다 이 왼손 그립을 이렇게 놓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꼭 잡고 계셔야 되고요. 백스윙을 들어서 왼손을 꼭 잡는다는 전제 하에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 팔이 90도 이상 올라가면 안 됩니다. 어떤 팔일까요? 90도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오른팔이겠죠. 이 오른팔의 각도가 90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우리가 그냥 채가 얹혀져 있기만 해도 어떻게 되죠? 오버스윙이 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채를 갖고 오버스윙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지만 실제로 프로들은 내 오버스윙이나 이런 것들을 볼 때 이 채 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요, 내 몸의 움직임을 가지고 확인합니다. 내가 조금 더 유연하면 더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가 이 오른팔이 90도 이상 넘어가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힘을 줄 수도 없고 다운스윙에서 좋은 다운스윙을 만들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하지만 90도까지는 어떻게든 내려와서 내 다운스윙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은 꼭 거울을 앞에 두시고 내 백스윙이 오른팔이 90도 이상이 되는지 아니면 90도가 되는지 아니면 90도보다 훨씬 덜 가게 되는지 이 왼팔이 아니라 오른팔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오른팔은 어디까지 올라갔나요? 여러분들이 꼭 보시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